일과 열의 정의, 경로함수, 점함수를 요약하겠습니다. 일과 열은 계의 경계를 통하여 이동되는 에너지의 양을 나타냅니다. 어떤 계가 밀폐계, 특히 계가 있으면 여기에 경계를 통해서 이동하는 계로부터 또는 계로 양을 나타냅니다. 이동하는 형태에 따라 일과 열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계가 팽창 또는 압축할 때 일의 형태로 경계를 통하여 에너지를 교환합니다. 예를 들면 피스톤 같은 경우죠. 팽창할 때 일 형태로. 그런데 이 계와 주위의 에너지를 교환하는 또 다른 형태가 바로 열이 되겠습니다. 먼저 열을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가 주위와 온도차에 의해 에너지가 전달될 때 열의 형태로 전달된다라고 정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계가 주위의 에너지가 경계를 통해서 전달되는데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온도 차이가 있을 때 우리는 열의 형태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일의 정의는 온도차가 아닌 다른 형태의 에너지가 전달될 때, 변환될 때 일의 형태로 에너지가 전달된다고 일을 정의합니다. 예를 들면 피스톤의 팽창은 일의 형태로 되겠죠. 전기 히터로 물을 가열하는 경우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기 히터로 물을 가열하는 에너지를 전달되는 경우에는 자, 경우에 따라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계가 주위의 온도차에 전달할 때 여러 형태로 전달된다고 정의했으니까 우리가 시스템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을 계라고 한다면 이 전열선에서부터 온도차, 여기는 온도가 무지 높고 여기는 온도가 낮겠죠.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전달될 때 이것은 열로서 전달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계를 전열선을 물 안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계가 점선 역시 계가 똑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떤 형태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것일까요? 당연히 뭐 전류로 에너지가 전달되겠죠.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러면 이것은 열의 형태로 전달되는 것인가 일의 형태로 전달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계로 온도차가 여기서 온도차로 전달되는 게 아니죠. 전류로 전달되는 에너지는 이것은 일의 형태로 전달되는 겁니다. 즉 외부에서 계에 일이 일을 하는, 계가 일을 받는 거겠죠. 외부로부터.
예, 일과 열의 특성에 살펴보면 일과 열은 경계를 통하여 에너지가 전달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계의 경계에 통해서. 일과 열은 열역학적 성질 상태량이 아닙니다. 즉 주어진 상태에서 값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태가 변하는 과정 중에 전달되겠습니다. 어떤 P1, T1일 때 일이 얼마다, 열이 얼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열역학에서는 계가 외부에 일을 하는 경우에 양으로 정하고요. 일인 경우는 외부로 일을 할 때 플러스, 외부에서 계로 전달되는 경우는 음으로 정의를 합니다. 열의 형태로 전달될 때는 외부에서 열을 받을 때 플러스, 계가 외부에 열을 전달할 때는 마이너스로 정의합니다. 일과 열은 경로함수가 되겠습니다. 경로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경로함수와 점함수, 수학적인 표현이 되겠죠. 먼저 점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요. Point function, 주어진 상태에서 양이 정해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온도, 압력, 체적, 내부 에너지, 엔탈피, 엔트로피 등의 상태량은 주어진 상태에서, 예를 들면 PV 선도에서 1의 상태에서 양이 정해집니다. 예를 들면 P1이 얼마다, V1이 얼마다 했을 때 이 상태에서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도 T1이 얼마다, 내부 에너지 U1이 얼마다, 엔탈피가 얼마다, H1, 엔트로피 얼마다, 이렇게 상태, 2 상태에서는 또 P2, V2 이렇게 그 상태에서 1, 2 이렇게 적을 수 있을 때 이러한 양, 주로 열역학에서는 상태량이죠. 즉 상태량은 점함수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점에서 주어지는 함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상태 1에서 이렇게 적을 수 있으면 상태량이고, 상태량은 바로 열역학적인 상태량은 수학적에서 말하는 점함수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경로함수는 path function은 경로에 따라 값이 달라지는 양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du 에너지를, 내부 에너지를 1에서 2까지 적분한다고 하면 이 du라고 적었을 때 이 u는 적분하면 u1, 2, 다시 말하면 u2-u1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점함수입니다. 점함수. 거기에 반해서 2를 적분한다. 이 델 W를 적은 이유는 처음 여기서부터 이거는 델 W는 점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W가 경로함수이기 때문에 델, 즉 이것은 이렇게 못 적는다 이거죠. 1, 2, D로 적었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되겠지. 적분하면 1, W2 빼기 W1 이렇게 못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del로 적었을 때는. 그럼 이건 적분, 이것은 경로에 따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일을 경로에 따라서 이렇게 가면은 PV선도 아래 면적이 일의 양이고, 이런 경로를 통해 되면 이런 일이 되니까 경로에 따라서 일의 양이 달라지죠. 즉 W2 D로 적을 수 없고 이 적분 D로 적으면 적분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적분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못한다는 얘기지. 그 말은 1의 상태에서 W1이 얼마다 <laughs> 얘기할 수가 없죠. 2의 상태 마찬가지. 따라서 이런 경우는 경로에 따라서 W1, 2 그냥 이 자체를 이렇게 나타낼 뿐이죠. 1의 2의 경로에 따른 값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자, 수학적으로 점함수는 완전 미분이라고 합니다. 완전 D, 미분기호 D를 사용합니다. 경로함수는 1과 1이죠. 불완전 미분이고 델타 del을 사용합니다. 표 1에 점함수와 경로함수를 요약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리량, 온도, 이런 내분해진 이런 전부 다 한마디로 말하면 상태량이죠. 또는 열역학적 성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일과 열은 그에 반해서 상태량이 아닙니다. 1의 상태, 2의 상태에서 주어지는 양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점함수, 수학적으로 이것은 경로함수. 완전 미분 D를 사용하고요. 불완전 미분이라고요. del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델타를 사용합니다. 팽창일의 정의는 우리 일반적인 경우에 일은 뭐 잘 알고 있죠. 힘 곱하기 거리, 움직임 거리 F, S가 다르다면, 거리가 다르다면 F.ds. 이게 같다면 이동 방향, 힘의 방향과 이동 방향이 같다면 FDS 이렇게 되겠죠. 같지 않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F, DS 코사인 세타 뭐 이렇게 되겠죠. 이건 잘 아는 내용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열역학에서 주 관심은, 주된 일은 계가 팽창 또는 압축할 때 관계되는 일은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건 여기서부터 주어지죠. F라는 것은 PA가 될 것이고 DS 곱하면은 여기 F죠. P 면적에다가 A, 요 A에다가 압력을 곱하면은 힘이고 DS인데 이제 요 ADS가 바로 DV가 되겠죠. 따라서 PDV, 우리가 열역학에서는 이것을 가장 많이 쓰는 팽창일 또는 압축일, 밀폐계가 팽창할 때 일은 이와 같이 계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위의 식에서 일을 구할 때 외부에서의 압력도 이 실린더 내부의 압력과 거의 동일하다고, 즉 P in과 P out이라 생각해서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부 압력이 외부 압력과 평행을 이루면서 변하는 과정을 준평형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꺼번에 압력이 내부 압력이 확 바뀌어서 외부가 확 다를 때는 이렇게 계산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내부 압력과 외부의 압력이 거의 비슷하게 같게 변하는 과정을 우리는 준평형 과정이고, 쉽게 말하면 그냥 가역 과정과 비슷하다, 가역 과정으로 계산하는 거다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정압 상태라든지 등엔트로피 과정이라든지 무슨 과정으로 변화했을 때 일을 구하라 이렇게 했다면 이것은 가역 과정으로 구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실제에 있어서 외부 압력이 알려진 경우는 좀 내부 압력과 다를 수도 있는 경우에 외부 압력이 알려져 있는 경우는 일은 P out, 외부 압력 PDV 이렇게 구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피스톤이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한다면 이 힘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 면적 나누면 이 힘에다가 면적을 스프링입니다. 스프링 이런 경우라든지, 또는 제일 쉬운 것은 뭐 이런 무게가 일정하면은 외부 압력은 이 힘을 면적으로 나누면 외부 압력은 정해져 있으니까 이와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알 수가 있겠죠. P out 이 정압 과정이 되겠죠. 일정한 압력으로 팽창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런 모든 과정은 준평형 과정으로 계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